사회를 맡게 돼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청소년 흡연 예방 정책 제안 학생 동아리 일곱 개 팀, 그리고 우수 서포터즈 세 개 팀의 발표가 있습니다. 어, 이 발표 장면은 현장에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으로도 생중계되고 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발표 시간은 한 팀에 오 분씩이고 발표 시간 오 분을 초과하면 오 점이 감점된다고 하니까 꼭 시간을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한 팀 발표를 들어보도록 할까요? 건국중학교 학생 동아리 팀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청소년 흡연 예방을 위한 정책 제안 연구 동아리 프로젝트였습니다. 어, 흡연을 하게 된 이유를 다 대부분 단순 호기심 또는 타인의 권유라고 대답했습니다. 저희가 내린 결론은 심신이 건강해야 학교 생활이 즐겁다라는 슬로건으로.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예문여자고등학교 이 학년 최수정, 김아영입니다.
김여진,
반갑습니다. 엽서와 키링을 제작하여 설문조사를 위해 교사와 학생들에게 나눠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크게 네 가지의 정책을 고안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등학교 흡연예방 정책연구학생 동아리입니다. 먼저 순서는 이렇게 됩니다. 호기심, 친구들을 따라서라고 말한 만큼 흡연은 주변의 환경 그리고 친구들의 흡연 욕구를 저하시키는 것이 금연에 매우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뭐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들도록 저희는 체육대회나 어, 스포츠 활동들을 통해 금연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작사한 금연송 한번 듣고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치며 정책 제안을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어, 흡연의 유해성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경성전자고등학교 재학 중인 발표자 조누리, 김지용입니다. 금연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해서 흡연 예방 및 금연 프로그램에 활용하고자 합니다.
금연을 하고자 하는 이유는 건강 때문이 칠십육 퍼센트입니다.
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결론은 아로마 테라피를 활용해서
둘, 안녕하십니까. 사회적 환경과 대상자의 특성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진중 평생 비흡연 찐친 노담 프로젝트 발표를 맡은 김경. 첫 번째, 등교 시간을 공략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금연송 개사 뮤비를 제작했는데요. 당시 학생들 사이에서 크게 유행했던 아마존 노래를 개사해서 재미있는 힙합곡을 만들어 학교 방송에 송출했습니다.
길이 일 분, 학갑이 이십 분, 줄어들면 수명에 담배를 사고 한 사람이 더 주면 금연에 오십 명 가까이가 벌어집니다. 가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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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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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이, 친구가 다다 다다 마십니다.
등교 시간을 활용한 축제, 이벤트와 재미를 통한 자연스러운 학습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들에게 큰 응원은 선생님인데요.
안녕하십니까. 다대중학교 흡연예방 정책 제안 연구동아리 이민서, 이사영입니다. 지금부터 one two three step up 금연학교 만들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일 학년, 내년엔 이 학년, 내후년에는 삼 학년으로 총 삼 년의 계획으로 중장기적 흡연 예방 환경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널 사랑하나 봐. 알아보고 싶어. 오랜 친구처럼 살면 이건 누가 봐도 사랑일 텐데 종일 함께면 질릴 텐데.
행운을 만나는 그런 좋은 날들이 늘 함께하기를 바라면서 제 인사 말씀을 가름합니다. 고맙습니다.
금정고등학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기념 촬영 이어지겠습니다. 경성전자고등학교 시상금 십오만 원이 함께 전달됩니다. 네, 우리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단체 사진, 기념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을 하는 우리 진중학교, 부산 진중학교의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립니다. 나 부흥중학교입니다. 자, 등위 최우수 부흥중학교, 부흥중학교 자, 무대에서 기념 촬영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치고 귀가 중입니다. 와, 날이 진짜 추워요. 으.